혹시 이름을 알고 계신가요?
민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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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민수!
어? 지금 10시야, 10시. 10시에 지금 강남역까지 왜 부른 거야? 근데 강남에 진짜 왜 왔어?
왜?
민원이 들어왔기 때문인데요.
야, 이민원이 들어왔네. 이민원이 들어왔어.
자, 안녕하세요. 저는 피식대학의 팬으로서 매일 피식대학 컨텐츠를 보며 울고 웃는 사람입니다. 최근 친구와 유튜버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되었고 저는 자연스럽게 자, 요즘에 피식대학이 대세지.
오.
피식대학 모르는 듣보도 있어?
이게 누구라고? 아, 뭐야? 존나 듣보 채널 아니야?
친구가 피식대학을 모른다는 거예요. 본 적이 없대요. 이게 말이 됩니까? 얼마나 좋은 프로그램들이 많은데 한 사람 하나 이렇게 비대면데이트, 05학번이즈백, 그리고 전한길 성대모사까지.
야,
정말 빡쳤죠. 우리 오빠들 정말 나만 아는 유튜버인가요? 아, 그러니까 우리 인지도를 지금 알고 싶은 거지 지금.
대결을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직장인들 많아서 조금 불리한데.
본명을 알아보신 분이 스티커를 붙여주실 거거든요.
운명을 알아봐야 된다고.
제가 민수 씨한테 부탁하는 거는 한 10분 왕수다 베이비양만 계속 하는 거예요. 민수 씨한테는 벌칙이겠지만 누군가에겐 선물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아, 이렇게 포장을 잘해버리면 난 뭐 하라는 거야.
저는 모발 이식 한번 해볼까요?
그 형만 좋은 거잖아요. 왁싱인데 배꼽 아래 전부. 고!
고! 자, 일로 잠깐만. 대박이다, 대박이다.
와이!
아니, 저희 구독자신데?
자, 우리 섭외한 분 아니야. 여기 강남에는 어떻게 지금 계신 거죠?
아, 지금 근무를 하고 있다가 제보가 들어왔어요. 요 건물, 요 옆에서 이제 예, 예.
어디세요, 회사가? S전자인가요? 야! 자, 그러면 저희가 사실 궁금한 게 피식대학이란 건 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이름은 혹시 알고 계신가요?
그쵸, 그쵸, 그쵸. 우리 민수 씨.
어? 어떤 민수?
김민수. 민수, 이창호, KBS.
와!
SBS도 16기셨나 봐요.
와! 아무위키에서 일하시는 것 같은데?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저기 다 삼성전자에서 오신 분들인가요?
애들 안녕.
아, 삼성전자에서 어떤 제품군에서 일하십니까?
저는 PC.
저는 주방가전 태블릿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여기 나온 게 과연 피식대학의 인지도 어느 정도까지인가?
어저께도 보다가 잤어요.
진짜요?
저 일하다가 뛰쳐나왔어요.
저희 이름은 혹시 알고 계신가요?
민수야, 인사를 해야지.
무슨 민수예요?
김.
김?
이창호.
와!
와, 이름들 다 알고 있어. 너무 신기해. 아니, 그러면 삼성에서는 전부 다 삼성 핸드폰만 쓰시나요?
네. 노트.
어, 진짜? 어, 진짜 그러네?
오!
지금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여기?
아, 아니, 글로벌 시대, 아니, 왜냐면
혹시 저 아세요?
그 전화기 쌤 따라서.
뭐?
오, 맞아요!
아니, 어디 가는 길이세요?
아, 저 버스에서 졸다가
아, 잘못 내렸어요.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여기 강남인 거 아세요?
그러면 전한길 쌤을 따라한 저 혹시 이름을 알고 계신가요?
힌트.
05학번 이즈백이라고 혹시 보시나요?
아, 네.
많이 참고 있잖아.
민수! 민수요.
성.
박민수.
저는 혹시
박창훈?
박창훈!
박창훈 씨 탈락입니다.
박민수 씨도 탈락입니다.
아니, 강남에 맛있는 커피집 없나?
원래 커피 한 잔 하고 갈래요?
비운전할래요. 이거 꼭 편집하지 마세요. 개인 카드입니다. 정확히 보세요.
그러면 오늘 기분도 좋은데 사장님 드시고 싶은 거 하나 드세요.
커피 싫어하세요.
사장님 시키세요.
괜찮으시죠?
그러면은 저 종이컵이라도 한번 일회용 저기 주문하세요.
잠깐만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 2층? 오케이, 콜!
2층에 촬영하러 왔습니다. 혹시 누군지 아시나요? 아, 모르겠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 목소리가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웬 아저씨가
아,
피식대학인 거는 아시는 거요?
아, 알아요. 아, 너무 재밌어요.
피식대학 멤버 중에 제일 좋아하는 멤버.
당연.
아니, 그게 왜 당연하지? 사람들 당연하죠. 우리 엄마는 안 당연해요. 우리 엄마는 내가 제일 웃기대.
광고 찍은 거 봤거든요. 너무 섹시하신 거예요, 거기서.
아이,
아, 삐지신 거 아니죠?
아니, 말씀하세요.
아, 괜찮으시죠?
아니, 즐거워 보여요.
아니,
성함을 알고 계신가요, 근데?
아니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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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저는 본명 알고 계신가요, 본명?
아니요?
피식대학에 혹시 다른 콘텐츠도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산악회.
혹시 그 산악회 캐릭터 이름은 알아요?
산악회 나와요?
좋아하는 캐릭터가 아까 2호 뭐 누구요?
이호창.
이걸 한번 이렇게 배열을 한번 바꿔볼까?
이창호? 아, 맞다. 아, 맞아, 맞아.
저 봤을 때 이름 뭘 것 같아요?
대호.
대호? 무슨 대호?
강대호.
강대호!
어머니, 저희 혹시 누군지 아세요?
글쎄 유튜브 같긴 한데.
본 거 같은데?
아, 리붕 유튜브 엄동.
아, 혹시 누군지 아세요? 이름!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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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아세요?
저 완전 팬이에요.
아, 진짜요?
저 이름 아시나요? 저 이름?
이호창님이랑
오!
본명 혹시 아실까요?
본명 혹시 아세요?
저희 아세요? 이름 아실까요? 이름?
분명이요?
네.
네.
그래서 안녕하세요. 제 이름 아시나요? 이름? 본명, 본명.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가자! 저 형들 가자.
아니 이게 지금 시즌 2잖아요.
오, 맞아요.
킹받는 민원실 이거 보시라고?
이거요.
저의 이름 혹시 알고 계신가요?
아, 알죠?
본명.
본명.
김민수님. 아, 잠깐만. 와, 부캐가 워낙 많으시.
야! 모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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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른다. 모른다.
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 지완배라고 합니다.
왕 to the 페이비앙 배트 제일 좋아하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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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to the 배병, 배 to the 배병, 스커. 갤란테 비비앙.
이거
아니 근데 이대로 끝나면 내가 인지도 지는 거잖아 지금.
약간 저의 그냥 조금 승리가 좀 더 가까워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나는 진짜 좀 억울한 게 여기 직장인분들이 너무 많으셔. 나는 좀 학생분들이
아니, 타고 계세요, 타고 계세요.
아니 근데 지금 뭐 하고 계신 건가요?
지금 점심시간인데요. 밥을 너무 많이 드셔가지고.
죄송한데 토하기는 3분 타셨거든요. 혹시 피식대학 보시나요?
네, 그럼요, 그럼요.
혹시 그러면 저희 본명을 혹시 아시나요?
야! 너네 할 수 있어. 야, 너네 할 수 있어.
성함은 하나 둘 셋!
창호.
자, 다음.
자, 그 다음 제 이름인데
하나, 둘, 셋 하면은 이름 딱 외쳐주세요. 동시에. 하나, 둘, 셋!
김민수?
애쉬 그레이님.
직원분 맞으시죠?
여기서 어떤 파트를 맡고 계시죠?
피트니스 본부의 사업 기획 맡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거를 기획하신... 잠깐만, 이분 어디 갔어?
다 도망갔어!
저기요, 5분 탔어.
본명 아세요?
모릅니다.
제 이름은... 아, 뭐...
모릅니다.
아니요, 생각을 해볼 수 있잖아요.
안 그래도 저희 팀원이 엄청 추천해줬는데 한 번 봤거든요.
네. 네, 어떤 영상 보셨죠?
네, 그, 야, 아, 네네네네네.
근데 뭐라고요?
좋았어요.
비읍, 리을까지 들려가지고.
아,
나는 직원을 원하는 게 아니어서 난 학생들이 필요했어. 왜 이렇게 화가 나냐?
아니 왜 모르는 거야 우리 민수 이름을.
아니 근데 아까 아니 근데 벌칙이 뭐예요?
왜? Why? 왁싱 하면서 왁 to the 페이비앙, 싱 to the 페이비앙까지.
아니요, 왁싱 형이었지. 왁싱을 하면서 어떻게 해요? 왕 to the 페이피앙, to the 페이피앙 이렇게 하는 거야.
잘하잖아. 강남에서의 인지도 테스트 어떠셨어요?
근데 저는 왜 굳이 강남에서 해야 된다라는
한 번 더 가요?
다른 지역으로 강남은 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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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꾸는 와.
불평, 불만, 고민거리 털어. 아, 킹받네.
아우! 아이, 선 넘는!